안녕하세요. 메이드 카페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의 추천 메뉴는 달고나 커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여기 메이드 카페에 있는 메이드 전대희입니다.
메이드 카페라고요?
네,
여기 영등포 창의예술교육센터 아니에요?
맞아요. 사실 장난쳤어요.
아, 그렇죠.
네, 네.
장난이죠? 여기 왜 오신 거죠, 오늘?
오늘은 여기서 이 공간을 대여하고 맛있는 음식을 조리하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아, 그렇죠. 지금 여기 촬영하고 있는 장면들도 여기 영등포 창의예술교육센터에서 대여해서 촬영하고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여기 뒤에 있는 것들도 다 여기 거예요.
오, 아, 정말 대단하네요. 그럼 오늘 저희는 여기서 뭘 하나요, 여기서?
오늘은 여기서 미역국과 잡채 그리고 고추장 불고기, 쌀밥을 만들어 볼 거예요.
아, 좋네요. 그럼 이제 갈까요, 이제 하러?
밥 먹고 합시다!
밥 먹읍시다! 이 앞에 있는 재료들은 저희가 조리할 음식의 재료고요. 저는 고추장 불고기와 쌀밥을 조리할 거예요. 뭐 하실 거죠, 그쪽은?
저는 이제 미역국이랑 잡채를 만들기 위해 준비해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조리하러 가볼까요? 밥 먹고 합시다!
밥 먹고 합시다!
일단 미역이 너무 크기 때문에 좀 썰어줄게요.
네. 저 어떻게 해요? 저 탔어요.
<laughs> 아유!
지워진다. 제 거 아닌데 망할 뻔했어요.
아니 근데 기름은 안 두르고 하세요?
기름 왜 둘러요?
밥 먹고 합시다!
밥 먹고 합시다! 자, 저는 다 끝났습니다. 저는.
벌써 끝내요. 아니 고기 다 익은 거 맞아요?
아, 다 익었어요. 제가 탕으로 합니다, 탕으로. 그쪽은 뭐 이제 시작했나봐요, 이제?
원래 음식은 오래 걸릴수록 맛있는 거예요.
아, 누가 그래요?
백종원 씨가요.
아, 밥 먹고 합시다!
밥 먹고 합시다!
여기가 어디라고 그랬죠? 저희 하고 있는 데가? 요리하고 있는 데가?
여기 어디냐면요.
네.
일단 파프리카랑 양파 다 노릇노릇하게 <laughs> 볶아서 좀 먹고, 예?
그 하시는 요리가 뭐라 그랬죠?
집에 맛있어요. 아니, 보면 몰라요?
아니 뭔데 물 맞춰받아놓고 뭔데 이게.
밥 먹고 합시다!
밥 먹고 합시다!
일단 미역국 간 좀 봅시다.
아, 잠시 설안이 있었어요.
존나 짜다. 물 좀 더 넣어야겠는데? 이게 거품이 생기면은 맛이 텁텁해지기 때문에 거품을 좀 부어줘야 돼요.
네. 계속 생기는데 뭐 계속 없애는 거예요 지금? 아, 계속 생기는데 뭐 어떡하라고요 이거. 저기요. 말을 씹어요 계속. 저기요. 저기요. 안 들리세요? 저기요! 거품 없애는 이유가 뭐라고요? 맞다.
네.
양파도 같이 볶아야 된다.
양파를 안 볶았네요. 까먹었어요, 제가. 늦었으니까 지금이라도 볶을게요.
밥 먹고 합시다!
밥 먹고 합시다! 아, 잡채 볶아야 된다니까요?
아니에요. 아직 왜 이렇게 의심이 많지?
제가 본 게 있어서 그래요, 제가.
본 게 있어요?
네.
본 게 있어서 양파는 안 볶고 놓으셨어요?
네. 아, 이렇게.
식사를 합시다!
아이고, 저기요.
<laughs> 이제 먹어봅시다.
고추장 불고기, 그리고 여기는 뭐죠?
예. 그건 몰라요?
잡채죠. 네, 잡채랑 미역국, 밥 이렇게 다 완성을 했습니다.
예, 잡채. 네.
자, 먹어볼까요, 이제?
네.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쌀 아닌 거 아니에요?
큰 것 같아요. 아,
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고기도 좀 질긴 것 같거든요. 예. 아니, 양념 맛 아주 훌륭합니다. 예, 좀 덜 익어서 그렇지. <laughs> 예, 씹어 먹으면 맛있어요, 그래도.
고기 아니었다 했죠, 제가.
한번 먹어보세요.
뭔 맛이지?
아주, 예, 최고네요. 한번 그쪽에 만든 미역국 한번, 아니, 잡채 말고 미역국 한번 먹어볼게요, 한번.
잡채 한번 드셔보세요. 안 먹어보세요?
왜 이렇게 짜요? 아, 원래 이런가?
제가 짠 걸 좋아해요. 좋은 거 짜요.
밥 먹고 합시다!
밥 먹고 합시다!
예, 오늘은 저희가 영등포 창의예술교육센터 공유 주방에서 이렇게 대관을 해서 이렇게 고추장 불고기도 해먹고, 잡채도 해먹고, 미역국도 해먹고, 쌀밥도 지어 먹고, 예?
내가 먼저? 아하. 예. 네. 예.
아주 좋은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내가 그래서 오늘 요리를 해서 어떠셨나요?
밥 먹고 합시다! 예. 아, 저는 메이드님 잡채가 아주 꿀맛이었습니다. 저는.
저는요, 고기 안 익어서 별로였고요.
네.
제게 짱이었어요.
아, 네.
이 메이드라는 이름에 걸맞는 요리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죠?
뭐 하세요?
저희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저희는 그냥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밥 먹고! <laughs> 밥 먹고 합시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YDP 창의예술교육센터의 총괄 매니저 최송구, 그리고 닉네임은 순이라고 합니다. 오늘 한강미디어고등학교 친구들이 함께 저희 공간에서 저희 창터를 소개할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 주셔가지고 저희는 너무 영광이고요. 이 영상이 저희 창터를 더욱 빛나게 해줄 아주 멋진 작품으로 나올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 청소년들이 문화예술 교육을 통해서 앞으로의 삶을 고민해보고 스스로 배움으로써 좀 진취적이고 자기의 상상을 시도하고 실현할 수 있는 발판이 되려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역시 스스로 함께하는 <laughs> 멋진 분들 너무 좋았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한강미디어고등학교 친구 많이 저희 공간과 함께 손잡고 재밌는 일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